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완성은 커튼이랑 블라인드죠. 저도 셀프 인테리어 공사가 끝난 후에는 아, 이게 다 된 건가 긴가민가 했는데 블라인드까지 다니까 느낌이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근데 샤시가 많으면 비용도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어떤 블라인드들을 달았고 비용이 어느 정도 들었는지 소개해 볼게요. 먼저 여기 화면에 보이는 탑다운 블라인드. 일반 블라인드랑 다르게 위에가 고정되어 있지 않아서 저렇게 윗부분을 내릴 수가 있어요. 왼쪽을 당기면 윗부분을 조절하고 화면처럼 오른쪽의 끈을 조절하면 아랫부분을 당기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렇게 위에랑 아래의 높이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얘는 가격이 가로 일 점 팔 미터당 십이만 원. 저는 두 세트 샀습니다. 저희 거실 베란다가 가로 삼 점 칠 미터 정도 돼서. 그래서 이걸 커튼집에서 사면 엄청 비싸니까 이렇게 인터넷으로 줄자로 미리 길이 재서 정확한 수량 구입하신 다음에 그냥 저 샤시 쪽이나 천장 쪽에 피스 박아서 고정하고 달면 훨씬 싸죠. 이제 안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안방은 거실 베란다랑 다르게 버티컬 블라인드를 했습니다. 저렇게 세로 방향으로 무늬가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화이트 색상으로 했고 왼쪽에 끈이 두 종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 끈처럼 생긴 애를 당기면 저렇게 블라인드 자체를 왼쪽으로 젖히거나 닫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슬 모양처럼 생긴 끈을 당기게 되면 블라인드 전체가 닫혀있는 상태로 저 각각의 각도들을 조절하면서 빛이 들어오는 방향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할 수가 있어요. 얘 가격은 여기 제가 캡처해온 화면에는 육천구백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절대 이 가격은 아니고요. 가로, 세로 길이를 맞춤으로 자기가 재서 클릭해서 추가하면 가격이 그만큼 추가돼서 뜨게 됩니다. 자, 여러분이 보시는 요 창 크기는 가로 이백삼십오, 세로 이백십 센티미터입니다. 요만큼에 해당하는 버티컬 블라인드 주문하면 딱 사만 원 들어요. 되게 싸죠. 그리고 설치도 제가 직접 했는데 따로 드라이버나 이런 거 필요 없이 화면에 보이는 노노피스라는 걸 같이 구입하면 샤시 틀 두께에 딱 맞게 얘를 끼워서 이 블라인드를 걸 수가 있어요. 블라인드 틀을. 그래서 굉장히 간편하고 저렴합니다. 근데 사실 몇 달 살다 보니까 애초에 커튼을 열 일이 별로 없긴 해요.
여기 창고 공간이 있는데 이 부분을 드러내 놓으니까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블라인드를 달았어요. 근데 셀프로 다 하다 보니까 제가 콘크리트에 못을 박기가 어려워서 저렇게 끝에서부터 끝까지 압축봉을 이용해서 걸어놓고 블라인드를 달았습니다.
압축봉이랑 커튼 다 해서 삼만 이천 원 정도 들었고요.
자, 그럼 이제 저쪽 서재랑 주방 베란다 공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서재는 특별한 거 없이 그냥 저렇게 차르르 커튼을 달았어요. 그래서 충분히 저 커튼 사이로 저렇게 빛이 예쁘게 들어올 수 있게 했고요. 주방 베란다 넘어가는 공간 역시 차르르, 그리고 자, 이쪽 주방 베란다에 냉장고랑 가전기구 넣어놓는 장이 있는데 조금 더 가면 이쪽 홈트레이닝 공간을 저렇게 그레이빛 커튼을 이용해서 분리해놨고, 세탁기 옆이랑 여기 외창 샤시들은 전부 이케아 벌집 블라인드를 해놨습니다. 이케아 벌집 블라인드는 저렇게 손으로 밀고 내리는 것만으로도 줄 없이 내부 스프링으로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제 급한 성격에는 제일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안방도 저렇게 초슬림 폴딩도어 시공하고 밖에다가 차르르 커튼 달았고요. 다시 거실로 넘어오면 저렇게 커튼 박스 쪽에 티 파이브 간접등을 달아서 이렇게 조금 층고가 높아 보이는 분위기를 불을 켜면 낼 수 있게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몇 가지 블라인드들을 소개해봤는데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